여러분 안녕하세요. 요보미 스터디입니다. 오늘은 카페 창업에 관한 영상을 준비했어요. 제가 카페 창업을 하게 되었는데 신경 쓸 게 엄청 많고 또 미리 알아두면 좋은 점들이 많아서 여러분들에게 좀 정보 공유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저는 꽤 오랫동안 바리스타 일을 했었어요. 한국에서도 했고 이제 외국에서도 했는데 그러면서 카페 창업을 계속 생각을 해왔고 준비를 해온 상태였어요. 그리고 요보미 스터디의 제품들도 이제 오프라인으로 이제 전시를 해서 판매할 매장이 필요했고 또 영상을 찍을 스튜디오도 필요해서 가게를 알아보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우연히 마음에 드는 가게를 발견하게 돼서 어찌어찌 덜컥 계약을 해버렸는데 이제 공사가 진행되면서 알지 못했던 어려운 점들이 많아서 이렇게 영상으로 공유를 하려고 해요. 먼저 제가 계약한 가게는 좀 오래된 건물의 가게였습니다. 그리고 비어있던 기간이 굉장히 길었던 가게고 또 전에 카페가 아니라 사무실로 쓰던 그런 가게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가게를 계약을 하고 이제 인테리어하고 구청에 신고하면 그냥 카페 오픈인가 보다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라 미리 알고 있어야 되는 사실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일단은 저는 가게를 계약하기 전으로 돌아간다 라고 한다면 꼭 도면 구상을 먼저 해놓으라고 하고 싶어요.
전체적인 인테리어를 어떤 색으로 하고 싶다, 또 콘센트는 어디 어디다가 둬야지, 바와 바 사이는 얼마나 거리를 둬야 될까, 또 기계는 어디다가 배치를 해야 될까, 이러한 세부적인 것들을 다 생각을 해놔야 된다라는 점이에요. 이거를 이제 인테리어가 진행되고 나서 생각을 하게 되면 인테리어가 길어지면서 손해가 큰데, 미리 제가 딱 생각을 해놓고 있으면 탁탁탁탁 인테리어 업체에게 얘기를 할 수 있어서 정말 빠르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마음에 드는 가게가 생겼다라고 한다면 그 가게를 계약하기 전에 꼭 미리 등기부 등본이랑 토지대장을 떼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등기부 등본을 보면 일단 저당권이 설정이 돼 있는지 안 돼 있는지를 볼 수 있고 근린생활시설인지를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이 근린생활시설이라는 거는 카페나 식당을 오픈을 할 때 꼭 해당이 되어야 이제 신고를 할 수 있는데요. 나중에 추후에 온라인으로 택배를 할 때도 이 근린생활시설이 지정되어 있지 않으면 나중에 이제 통신판매업 신고가 좀 어려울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근린생활시설인지 꼭 확인을 하시고, 토지대장 같은 경우에는 떼어서 구청에 방문을 하시면 이제 카페를 오픈하기 위한 정화조 용량과 또 상하수도 시설이 잘 갖춰져 있는지를 확인을 받을 수 있어요. 정화조 용량 같은 경우에도 건물주가 카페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도 구청에 가서 확인을 해야지 정확하게 구청에서 이건 된다 안 된다 얘기를 해주거든요. 저는 그걸 모르고 그냥 덜컥 계약을 했다가 나중에 그걸 알게 돼서 너무 떨리는 마음에 바로 구청으로 가서 물어봤었어요. 되냐고. 그랬더니 한참 계산을 하시더니 된다, 괜찮다, 상하수도도 확인을 해보니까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셔서 다행히 잘 오픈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정화조가 이렇게 사무실로 쓰던 곳이었는데 카페나 일반 음식점을 하려고 한다면 꼭 정화조를 보셔야 돼요. 정화조가 일반 사무실과 이제 카페 음식점은 좀 다르게 용량이 달라서 어떤 경우에는 허가가 안 나거든요. 그러면 본인이 사비를 들여서 정화조를 증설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비용이 만만치 않기 때문에 꼭 정화조를 확인을 하시고, 저 같은 경우에는 다행히 추가 증설 없이 잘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체크해야 할 사항은 바로 전기입니다. 전기 같은 경우에도 일반 카페나 음식점의 경우에 3상이라고 되어 있는 그런 전기로 사용을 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것도 모르고 그냥 했다가 이제 인테리어 업체에서 확인을 해보니까 다행히 3상으로 돼 있어서 별 문제는 없겠다, 그렇게 얘기를 하셨고, 그리고 한전에 전화를 해서 계약 전력이 얼마로 돼 있는지 꼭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정말 다행히도 그 전전 세입자가 여기서 음식점을 해서 8kW로 증설이 돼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2kW만 추가로 증설을 해서 한 20만 원대에 저렴하게 증설을 할 수 있었는데요. 그런데 이제 제 친구는 증설이 안 돼 있는 곳이어서 2, 300만 원을 추가로 내서 본인이 증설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기왕이면 증설이 돼 있는 곳을 계약을 해야 추가로 사비를 내는 일 없이 저렴하게 카페를 오픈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정말 생각지도 못했던 그런 어려움이었는데요. 제 가게의 경우에는 되게 오래된 사무실이어서 천장이 굉장히 낮았어요. 층고가. 이제 좀 오래된 건물의 경우에는 대부분 천장 층고가 낮다고 하더라고요. 신축 건물은 요즘은 천장 층고가 높은데 오래된 건물의 경우에는 층고가 낮아서 이제 천장을 터야 되는 상황이 생겼는데 천장을 봤더니 석면텍스로 돼 있는 것 같다라고 하셨어요. 근데 석면텍스는 발암물질이어서 철거를 하는데도 비용이 배로 들고 그걸 폐기하는데도 비용이 들고 이제 노동부에 신고도 해야 되는 굉장히 복잡한 절차를 거쳐야 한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석면인지 아닌지 성분 검사를 하기 위해서 업체가 오셔서 해보니까 석면이 맞다라고 하셔서 저희는 한 20평 정도 되는 가게를 한 200만 원 정도, 250만 원 정도 내서 철거를 하게 되었습니다. 철거하고 폐기하는 모든 그런 비용이 250만 원 정도 나왔어요. 그래서 절대 작은 금액이 아니고 예상치 못했던 금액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하셔서 꼭 가게를 계약을 하시고 인테리어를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인테리어 업체 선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저는 만약에 계약하기 전으로 돌린다면 꼭 인테리어 업체를 미리 선정을 해놓고 가게 계약을 진행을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인테리어 업체를 선정을 미리 한다는 말은 이제 여기랑 계약을 하겠다 이게 아니라 좀 신뢰할 만하고 믿을 만하고 또 나랑 스타일이 맞고 그런 업체들을 몇 개를 골라놓는 거예요. 한 세네 개 정도 골라놓은 상태에서 가게 계약을 하고 바로 미팅과 견적을 받으면 시간을 많이 단축시킬 수 있는데 덜컥 가게 계약부터 하고 인테리어 업체를 찾아보니까 어려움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10군데 정도 인테리어 업체랑 미팅하고 견적을 받았는데 그 중에 이제 2군데는 사기꾼들이었고 나머지는 연락이 안 되거나 아니면 견적을 주지 않는다거나 이런 식으로 시간적 소요가 많이 됐습니다. 그래서 정말 믿을만하다, 너무 좋다, 여기랑 하고 싶다 했던 인테리어 업체였는데 알고 봤더니 계약 전에 계약 직전에 알고 봤더니 여기가 사기꾼이었고 거짓말을 했었고 본인들이 하지 않은 그 업체를 했다고 거짓말을 하고 그렇게 돼서 이제 계약을 엎었고, 그리고 다른 데는 정말 저렴하게 해주겠다 정말 호언장담을 했는데 공사 일정 이제 계약을 차일피일 미루더니 처음엔 이제 계약서도 필요 없다, 안 써도 된다라고 했고, 그러면서 공사 일정을 차일피일 미루더니 자기는 모르겠다 이런 식으로 나온 업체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업체를 선정할 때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서 이석증도 오고 많이 아프고 그랬는데, 그리고 이제 시간도 엄청 오래 걸렸어요. 거의 한 달 반 이상 인테리어 업체 선정하는데 시간을 다 쓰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래도 괜찮은 업체를 잘 계약을 하게 돼서 오픈을 할 수 있게 되었는데, 인테리어 업체를 고르는 선정을 할 때 팁이 있다면, 저희는 지방이라서 건축 면허라던가 이런 것들을 참 확인하기가 힘들어요. 그리고 유튜브에 나오는 것처럼 세부 견적을 받아라 이런 것도 사실은 잘 지켜지지 않는 상황이라서 저희는 이제 일단은 사업자가 있는지, 사업자가 정확하게 있는지를 꼭 확인을 하시고, 그리고 건축 일정표 꼭 받았으면 좋겠고, 인테리어 업체의 블로그나 인스타에 그분들이 활동했던 기록들을 꼭 확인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최근까지 직접 그 시공을 한 사진들, 전후 사진들, 그 중간 사진들 꼭 확인을 하시고, 그리고 그 업체에서 했다고 한 그 가게들이 있잖아요. 그 가게들을 직접 방문을 해서 그 업체가 어땠는지, 좀 마감은 잘 하는지, 마지막까지 책임감 있게 해주는지 그런 것들을 꼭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것들을 확인을 하다 보면 그 가게에서 얘기를 해주거든요. 아, 마감이 아쉬웠다, 마지막에는 오지 않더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주고, 또 너무 좋다, 추천한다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가서 물어봤는데 우리는 거기서 그 업체에서 한 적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사기꾼들을 피하게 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그 가게들을 방문을 하셔서 직접 후기를 물어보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그래서 어찌어찌 해서 저희는 다행히 계약을 하고 인테리어를 진행했는데, 정말 다행히도 인테리어를 하는 그 기간 동안에는 스트레스를 정말 받지를 않았어요. 그 업체에서 그 업체의 사장님이 목수 일을 하셔서 직접 다 여기를 다 시공을 하시고 일정표에 맞춰서 정확하게 딱딱딱딱 정확하게 일정을 잘 지켜주셔서 정말 스트레스 없이 편하게 잘 했고, 인테리어 사장님과 저의 스타일이 잘 맞아서 어려움 없이 편하게 인테리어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인테리어가 진행되는 동안에는 내가 원하는 그 인테리어 스타일의 사진들을 다 저장을 해서 사장님께 다 보내드리면 좋아요. 그리고 도면, 구상해놨던 도면들을 다 보내드리고 바의 위치, 넓이, 또 기계들 종류들 전부 다 말씀드려야 되고, 그 기계들에 붙어있는 그 전력표 같은 것들도 사진을 다 찍어서 사장님께 보내드려 놔야 합니다. 그래야지 그걸 계산해서 그거에 알맞게 배전함도 다 작업을 할 수 있어요. 콘센트도 최대한 작업하기 편한 위치를 미리 생각을 해놓으셔야 인테리어 사장님이 그 콘센트 작업을 다 해놓으시거든요. 전기 작업도 그렇게 할 수 있고, 또 이제 바 넓이 같은 것들도 생각을 해놔야 나중에 추후 작업을 하기가 굉장히 용이합니다. 그리고 들어가는 그 기계들의 사이즈도 미리 다 체크를 해두셔야 바 제작을 할 때 모자라거나 아니면 안 맞는다거나 하는 일 없이 딱 맞게 잘 쓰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세부적으로는 조명 같은 것들도 미리 골라놓고 사진 찍어놓고 이걸로 해주세요 라고 정확하게 말씀을 드려야지 나중에 인테리어 후에 나 좀 아쉽다라는 점이 없이 마음에 들게 완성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작업을 하시면서 바 동선을 정말 체크를 많이 해두셔야 돼요. 여기에 머신이 있고 저쪽에 계산하는 데가 있고 이쪽에는 제빙기가 있고 왔다 갔다 하면 정말 불편하니까 기왕이면 한 곳에 내가 가장 합리적으로 쓸 수 있는 동선을 생각을 해서 인테리어 사장님께 말을 해놔야지 그대로 작업을 하실 수 있어요. 이걸 생각을 안 하고 인테리어를 진행했다가는 계속 일하는 공간이 정말 불편하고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점들, 세부 사항들을 꼭 체크하셨으면 좋겠고, 오늘 제가 드린 정보들이 창업하시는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카페 브이로그도 많이 가지고 오고 또 요보미스터디 영상도 많이 가지고 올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처음 카페 들어오면 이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는 요미보미 그림이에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면 이렇게 수납형 의자도 제가 요청을 드려서 짰고, 여기에는 간단하게 앉아서 쉴 수 있습니다. 요거는 조화고요. 이쪽에 요보미스터디 제품들이 이렇게 진열되어 있고, 이 안쪽에도 제가 공간을 부탁을 해서 재고 같은 것들을 넣어둘 수 있습니다. 이 진열대도 제가 그 사이즈랑 다 말씀을 드려가지고 짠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는 오픈 전날 온 우리 아가 고양이 꼬미가 자고 있어요. <laughs> 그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바랑 들이 있는데, 테이블이 있는데 이렇게 볕이 너무 잘 드는 이쁜 공간이고, 이쪽에 주문을 받을 수 있는 곳입니다. 메뉴들이 이렇게 있고 QR코드랑 체크할 수 있는 부분, 안쪽을 보시면 오븐이랑 아이스크림 기계랑 이렇게 작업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저는 이렇게 뒤에 싱크대를 뒀고 냉장고 바로 위에 베이킹할 수 있는 공간을 뺐어요. 바로 옆에 이제 반죽기랑 오븐이 있고요. 이쪽은 커피를 만드는 그런 공간입니다. 이렇게 인테리어를 완성했습니다. 그리고 천장은 층고가 낮은데 깔끔한 라인으로 조명을 했고요. 천장에 딱 붙여서 에어컨을 달았고 펜던트 조명 같은 것도 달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포인트 조명도 달았어요. 그럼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